퀴즈 스타트!
이것은 물 밖으로 나오면 바로 죽어버리는 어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찐 다음 말려서 유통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칼슘과 비타민 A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명태와 함께 우리나라에서는 어획량이 많은 어류입니다. 무엇일까요? 멸치. 떡국에는 이것을 얹어야 합니다. 이것은 음식의 맛을 더해 보이도록 음식 위에 뿌리거나 얹는 음식을 말하는데요. 달걀 노른자로 만든 지단이나 흰파, 실고추 등을 이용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고명. 이 사람은 조선의 이십육 대 왕인 고종의 아버지로 고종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을 때 아들을 대신해 십 년간 조선을 다스린 인물입니다. 당시 세도 정치로 무너진 왕권을 회복하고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으며 외교적으로는 쇄국 정책을 펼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흥선대원군. 보통의 경우 한낮에 뜨겁게 달아오른 지표의 열기는 해가 진 후 지구의 복사에너지로 방출되어 새벽 무렵에 최저 기온이 됩니다. 그런데 고온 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에 의해 밤에도 이십오 도 이상의 고온 현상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열대야. 지하수층의 지하수가 빠져나가면서 흙이 쓸려 내려가거나 석회암 중 탄산칼슘이 녹아 생긴 지층 밑의 공간이 상부에 존재하는 지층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면 땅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형성되는 웅덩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싱크홀. 천구백사십육 년 유엔에서 만든 이 기구는 교육과 과학, 문화의 교류를 통해 국가 간의 협력을 증진시킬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이 기구는 인류가 보호해야 할 문화와 자연유산을 세계유산으로 지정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유네스코. 독일의 시인이자 소설가인 이 사람은 독일 문학의 수준을 세계 최고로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파우스트 등의 유명한 작품을 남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괴테. 산호류에 속하는 이것은 산호류의 다른 동물에 비해 군체를 이루지 않고 단독으로 생활하며 해파리형의 부유성 세대가 없이 정착성의 폴립 생활을 합니다. 중앙에 입이 있고 그 주위에 둥글게 촉수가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말미잘. 이 사람은 노르웨이의 탐험가로 지구의 두 극점을 최초로 정복한 사람입니다. 또한 인류 최초로 북서 항로를 개척하고 북극점 상공 비행에도 성공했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로알 아문센. 끝판왕 문제입니다. 홍합, 굴, 낙지 등과 같은 어패류에 많이 들어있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우리 몸에서 근골격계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타우린.